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드비입니다. 자, 오늘도 저기 오른쪽 위에, 왼쪽 위에 자동차가 있는 걸로 봐선 예, 공룡 메카드를 찍겠죠. 아, 잠깐만요. 자, 오늘 소개할 공룡은 바로 브라키오입니다. 브라키오, 브라키오, 브라키, 브라키오예요. 브라키오. 자, 브로, 브라키오의 저의 속성은 빨간색인 것 같은데, 브라키오 같은 경우엔 제가 앞서서 영상을 올렸던 트리케라나 티라노처럼 접는 법이 간단하진 않아요. 얘가 생각외로 좀 복잡한 편입니다. 이 브라키오의 접는 법은. 예, 그래서 저도 어릴 때, 이건 어린애들이 자, 잘 갖고 놀잖아요. 그래서 어린, 네, 어린 분들은 좀 이게 접기가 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예, 그렇고요. 어디 한번 브라키오 접는 법을 확인해 보죠. 브라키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목과 팔, 다리를 전부 다 꼬리까지 접어주셔서 이런 상태를 만드셔야 합니다. 예, 꼬리 여기 들어가 있고, 이거 팔, 다리, 예, 팔, 다리? 둘, 두 개 다, 예, 네 개 다리 죄다 접어줘야 되고, 예, 얼굴까지 젖힌 후에야 이걸 넣어줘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 복잡하거든요. 자, 그럼 한번 오늘은 이, 아, 얘가 누구더라? 아, 그러니까 잠깐만요. 하딘, 하딘이라는 자동차에다가 카드는 그냥 지난번에 했던 거 바로 할게요. 한번 넣어서 변신을 시켜보죠. 변신? 변신이라고 해야 되나? 공룡 메카드 리뷰 어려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자, 브라키오 갑니다. 오, 바로 딱 썼어. 와우. 자, 이게 바로 브라키오의 변신인데요. 어, 브라키오. 네, 브라키오면은 개인적으로 브라키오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티, 티라노, 트리케라도 좋지만 브라키오의 이 순수한 눈을 보면은 알 수 있죠. 네, 자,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어, 저는 이제 다음 영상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드비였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